때 되었은 게 가고 밥 챙기드려야지. 어서 가야지.
제때 밥 먹는지를 뻔히 알면서 어디서 어, 갔다가 인자 봐.
시장은 저게 챙겨서 잡숫지.
그래. 아, 내가 이 나이 먹어갖고 내, 내 혼자 뭐냐 저 밥 챙겨 먹었어? 아, 그 밥 챙기기가 그렇게 어려워? 무엇이냐 이제 나 그거 그런 밥 안 먹을 텐데 혼자나 많이 먹고 나 안 먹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참 밥도 챙기지 말어.
나, 나도 어려워. 어려운 게 나도 육십 년 동안 꼬박꼬박 챙겨드렸는데, 아이고 나도 이제 그냥 이제 실증이 나는 것 같으네요. 응, 나도 몰라 이제.
이제 제때 밥을 이제 일을 하다 보면은 이제 아침 때 할 일이 있고 저녁 때 할 일이 있는데 밥이 늦으면은 막 심정이 안 좋아. 밥이 늦으면은. 그리고 먹었을 때 되면 또 배도 고프고.
뭐든 제때에 맞춰 착착 진행해야 직성이 풀린다는데 이걸 가능하게 하는 사람이 누구겠어요.
아침은 한 일곱 시 반, 점심은 정확히 열두 시 벗어나든 않고, 예, 저녁은 저렇게 늦게 먹어요.
여보, 나 운동 갔다 왔어.
<laughs> 아이고, 시, 힘든데 어디까지 갔다 오셨어?
어, 어, 시원하게 괜찮니?
응? 예.
아직 아침이라.
예.
밥 먹어야지.
그래도 다행히 금세 기력을 회복해 예전처럼 운동도 다니며 생활할 수 있게 됐죠.
아버님은 식사를 나가서 하시는 것보다 어머님이 차려주신 게 제일 좋으신가 봐요.
음, 그렇지.
식당에서 사 먹는 게 더 맛있지.
아니야, 사 먹는 것이 맛없어. 아, 내 집에서 이게 다 농사진 거다, 아니야. 이것도 농사진 거, 이것도 농사진 거, 이것도 농사진 거.
손수 농사 지은 데다가 아내의 정성까지 들어갔으니 이 음식을 대체할 만한 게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아내에게 더없이 고마운 마음이죠. 그날 오후 짝꿍 없이 혼자 밭에 나온 남편.
날이 가물어도 잘 크는 것이 풀이야. 구십 살까지 살더라도 사 년밖에 안 남았는데, 그동안은 이제 저, 그래, 못 다 해준 것 다 희주고 잡어, 이제 마음으로. 애지간만 하면은 내가 다, 아, 희주고 잡어.
팍팍한 살림에 시집와 육남매 키우랴 남편 비위 맞춰주랴 늘 고생만 한 아내. 이제라도 아내의 짐을 덜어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따라 나오기 전에 얼른 혼자 밭에 미리 나와 일을 해놓으려 하는 거죠.
근데 일하다 말고 집에 들어가는 걸 보니 어김없이 밥때가 됐나 봅니다. 다른 건 아내를 위해 다 양보할 수 있어도 삼시세끼만은 절대 포기할 수 없다는 남편.
여보, 집 있어? 어, 여기도 없는지? 휴가 나갔는가?
때 되었으니까 밥 챙기드려야지. 어서 가야지.
아이, 어디 갔다 이제 온 거요?
때가 되어서 밥, 챙, 밥 챙기드리러 가.
어? 아, 내가 제때에 밥 먹는지를 뻔히 알면서 어디서 어, 갔다 이제 와.
시장은 저게 챙겨서 잡숫지.
그래. 아, 내가 이 나이 먹어갖고 내, 내 혼자 뭐냐, 저 밥 챙겨 먹었어? 밥 챙겨 먹는데 내가 봤었니?
그럼 배고프면 참아야요.
어.
배고파도.
아, 왜, 저, 내 집에 밥을 두고 왜 참어? 어, 그, 그전에 없어서도 굶었는데, 그것도 억울한데, 왜, 저, 참어, 참기는.
순하디 순한 아내 아니던가요? 그동안 꾹 참았던 걸 쏟아냅니다. 그렇지 않아도 화가 난 남편은 더 서운하기만 한데요.
아, 그 밥 챙기기가 그렇게 어려워? 뭐시냐, 이제 나 그, 그런 밥 안 먹을 텐데 혼자나 많이 먹고, 나 안 먹어. 그러니까 그렇게 알아.
나,
참, 챙, 밥도 챙기지 마요.
나도 어려워. 어려운 게.
서로의 생각이 평행선을 그으며 좁혀질 줄 모르는 부부.
아버님 화 많이 나신 것 같은데.
음, 그러게요. 나도 육십 년 동안 꼬박꼬박 챙겨드렸는데, 아이고, 나도 이제 그냥 이제 실증이 나는 것 같으네요. 응, 나도 몰라, 이제.
늘 그렇듯 작은 거 하나로 서운해하고 다투게 되잖아요. 서로의 진심을 몰라준다는 이유로요.
아, 일도 못 나가게 어, 생각해 주는 사람이 제 때가, 때가 넘어도 밥을 안 챙겨주고, 아, 그러니 내가 속이 안 상하겠어.
방금 전 아내에게 잘해줘야겠다 다짐까지 했는데 이런 상황이 못내 서운합니다.
내가 조금 늦겠다고 그런 전화 되는지 그런 말도 않고 때가 돼도 안 오고 그런 게 내가 그래서 어, 부해를 난 것이 내가 늙으니까 이제 자기도 늙지만은 좀 나를 어떻게 더 무시하는가 우습게 보는가 막 그런 옥생각을 하다 그것이 아닌데 그런 생각을 잠깐 했었어.
그간 쌓였던 걸 털어놔봤지만 마음이 편할 리 없는 아내.
아이고, 밥을 챙기도 속상하고.
어머니, 아버님이 식사 시간 안 맞춰주는 걸 제일 싫어하시나 봐요.
진짜로 그래. 진짜로 옛날부터도.
제일로 여자들이 싫어하는 게 이러고 와서 밥 챙기는 거.
웬만하면 다 새끼를 다 집에서 드세요?
예. 제 양반은 외식도 잘 안 해요. 옛날부터.
요즘 삼시세끼를 꼬박꼬박 달라 하면 간 큰 남편이라지만 어디 그 옛날에도 그랬겠어요. 이제 가사일에서 조금은 해방되고 싶은데 남편의 고집이 아직까지 대단합니다. 고작 몇 분 늦었을 뿐인데 단단히 삐친 남편. 하는 수 없이 아내가 져주고야 맙니다.
예, 왜 여기 앉았어? 밥 식, 식사해요.
밥 안 먹어, 다 당신이나 먹어.
미안해요. 내가 미안해요. 응, 다음부터는 제때 꼭꼭 챙겨드릴게. 응, 어서 갑시다.
어르고 달래 데려갑니다.
거기 앉아, 앉았어, 잡어. 여기, 여기 앉았어, 그냥.
당신도 앉아, 그리. 아, 당신도 앉으라고 해.
육십 년간 마주 앉아 식사하는 동안 무섭기만 했던 호랑이 남편이 이젠 보살펴주고 챙겨줘야 하는 아이 같아졌습니다.
다시는 때 어거지지 않게 드릴 테게 어서 맛있게 잡숴.
또 당신도 내가 먹음으로써 당신도 먹고. 새보고 운동 가는 것도 역시 건강 때문에 그럴 거 아니여. 그래서 내가 아프면은 못다 여러 사람 못 올리시키지 아니여. 그런 게로 그걸 이해를 해줘서 당신이.
알았어요. 나도 그런 점은 알고 내가 육십 년 동안 당신 밥을 내가 얼마나 내가 챙겨줬어. 근데 그걸 또 이해를 해야요, 당신도.
나도 당신이 제때제때 밥 챙겨주는 거 나 인정 아니여.
그럼 이제 아내 좀 놔주면 어떨까요? 요즘 대세가 요리하는 남자잖아요.
근데 애지간한 사람은 전기밥솥에 밥을 해먹는데 나는 솔직한 얘기가 한 번도 안 해봤어.
이제 앞으로는 당신이 있어 챙겨놓고 나를 기다려요.
어, 어,
시대가 이렇게 바꿨은 게.
이제 배워야지. 이제 배워야지.
<laughs>
음.
어휴, 장족의 발전입니다. 이 결심이 어딥니까? 그렇다면 남편의 부엌 입성을 기대해 봅니다. 오전부터 종일 비가 쏟아지는 날, 농부에게 쉼이 되는 날이기도 하죠. 이 기회에 오랜만에 나들이에 나선 부부.
아, 모처럼 나가는데 옷 좀 이쁜 놈 입고 나오지. 그래. 그걸 입었어. 폴링.
이게 얼마나 이뻐 이게.
어디 저, 옷 사러 가야지.
나 옷 많은데 안 사도 하는데.
아, 많이 있어도 뭐야, 맨날 그런 만 입고 다니면 이제 되기 싫은 것이야, 옷이.
예, 예, 이거. 예.
이게 하나 사, 어디 가서 잼만한 놈으로.
그래요. 저쪽 옷 아는 아는 옷가게 있으니까 어, 그리 가보게.
알았어? 그 옷전 말고, 어디 메이커 있는데 어디 없을까, 여기?
예. 예.
어?
나는 메이크 안 입어서.
아, 메이커 있는 데로 가, 메이커.
예, <laughs> 거기도 메이커 지지 않아요.
기왕이면은,
응?
어?
거기도 메이커 지지 않아요.
어디, 어디요?
오래간만.
어, 어디요?
어, 아유.
여기가 아내의 단골집이랍니다.
이제 나는 마, 뭐야, 그거 마이크.
여기서 메이커 어디가 메이커? 여기가 메이커야?
저것도 안 써있네.
어, 그래, 여기가?
<laughs>
그래. 오늘은 여기서 사, 그냥. 제일로 좋은 놈으로.
예, 알았어요.
그, 진짜 메이커는 이제 저 나중에 또 살폭 잡고,
비싸고 좋은 걸 사주려 해도 아내는 늘 이렇습니다.
어, 메이커 같은 것을 잘 안 입으려고 그래요. 말하자면 돈이 비싸다고. 다 좋은 놈을.
이왕 왔으니 이 중에서 제일 예쁜 걸로 골라야 할 텐데요.
노구 홍생이라고 늙어서 옷을 깔끔한 놈 입고 댕겨요.
음.
아, 젊어서는 말하자면 아무거나 입어도 옷이 태가 나는데, 어, 늙으면은 그냥 옷을 어떻게 캄프라치를 해야 하는 게 어, 옷이라도 밝은 놈을 입어야 해요.
영방 안 돼. 아, 저거 앉아서 저게 저. 무엇이나.
어, 그래야 튀지. 어, 그래, 그래. 나는 이제 안 사고 내 안에.
남편 말이 들어올 리가 없죠.
음.
그놈이 마음에 들어?
요.
칠칠도 있어. 근데 이게 크게 나와서 육육을 준 거야. 그게 좋을 거야.
아, 자꾸 두 개 사버려, 두 개.
바짝 통계. 음, 푼수 아저씨라고 오겠네.
얼마나 좋아요.
아, 아,
우리 집 아저씨 맥없이 데리고 왔는 게비.
얼마나 좋아. 보기 얼마나, 얼마나 보기 좋아요. 가지고 다니시니까.
아, 아, 만치작거리다가 시간 다 가겠네. 그, 그놈도 사고, 요놈도 사고, 우리요.
그렇게 두 개는 뭐 괜찮아.
같이. 교대를 입고 다니죠.
뭐.
선뜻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데요.
왜 고민하시는 거예요?
<laughs>
예?
쌈짓돈 다 털었다 싶어서.
<laughs> 자, 자, 전부, 전부에서 십칠만 칠천 원.
네, 싸게 드려.
예.
아버님은 옷은 칠천 원인데 <laughs> 어머님 옷이 많이 비싸네요.
예. 예. 아, 더 좋은 놈을 입어야 내 마음이 후련해요. 더 좋은 놈을 입어야. 그런데 그새 그렇지를 못한 것이 항상 아쉬웠고.
무리하시네요.
아이고, 무리가 큰 무리네요.
그래도 사준 사람이 더 기분 좋은 쇼핑 아니었을까요? 그날 오후 큰딸이 왔습니다. 오 년 전 귀촌에 바로 앞집에 살고 있다는데요.
접시에다 놓으면 될 것 같아요. 가만히 보니까 저희 엄마 아빠가 자녀들은 많은데 동생들이랑 저 근데 다 타지에 가서 살잖아요. 그래서 자식들 중에 엄마 아빠 옆에서 살 사람이 딱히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어, 옆에 들어가서 엄마 아빠 의지하고 이렇게 또 도움이 되는 것은 도움이 되게 살아도 괜찮겠다 싶어서.
그래. 그 자리가 내 자리다 하고 그냥 생각있구만.
음, 근데, 아, 근데 맞춤형인 것 같아, 엄마. 집 앞에 백 미터 앞에 산다는 게 진짜 잘한 것 같아요.
딸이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그렇게 든든할 수가 없답니다.
어머니 따님 옆에 사니까 밥도 같이 먹고 이렇게 좋으시겠어요?
아유, 좋, 좋지. 근데 어떤 때는 딸이라도 미안한 때가 있고.
미안해요?
어.
왜요?
<laughs> 지가 와서 이렇게 다 온 게. 아니, 지가 또 재료도 다 사오지 않아.
미안하긴 뭐가 미안해요? 가, 가져다 먹는 게 얼만데.
어릴 적부터 엄마는 그랬습니다. 그렇게 주고도 더 못 줘서 미안하고 당연한 걸 받으면서도 미안하다고 말하는 엄마였죠. 오늘도 칼같이 맞춰 차려진 점심 식사.
응. 아빠 식사하셔요. 응.
그래, 그래.
뭐, 엄마 밥.
밥 잘 챙겨 드시는 것만큼 꼭 지켰으면 하는 게 있답니다.
언니, 엄마 우선 식사. 이제 일 조금만 줄이셔요.
음,
날씨도 더웠고.
너네 엄마가 원래가 일 욕심이 많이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도 나보다는 훨씬 일 욕심이 많이 가지고 저 일하면서 힘들어갖고 그냥 허리가 꼬부라져도 일만 꼭 하고.
일로 해서 이렇게 먹고 살았지. 시골서 일 안 하면 어떻게 먹고 살아?
나는 뒤떨어져서 땅에서 기대고 매대는데 논밭에서 기대고 매대지 않아요. 막 여름이나 겨울에는 막 뗄라면서 지 짊어지고 다니고 이제 내 자식은 그런 꼴은 안 보야겠다. 그게 제일로 처치해야지.
아내는 오전 일과를 마치고 쉬고 있는데 남편은 역시나 가만히 있질 않네요.
아, 날도 시원하고 그러니까 밭 좀 멜라고 뭐냐 밭이 풀이 많이 나갖고 풀 좀 멜라고.
근데 왜 혼자 가세요?
안 씻고가 만날 혼자 희싸니까 모르 안 씻고 또 누웠을 때 모르게 살짝이 갈라고.
아내가 잠든 사이 몰래 일하러 가려고 살짝 빠져나온 거네요. 남편이 혼자 일하러 가는 걸 아내가 불안해하니까요.
나 아픈 대로 많이 뭐냐 저 늙었어 우리 마누라가. 그러니까 내가 더 안타깝고 그래요.
음. 근데 나도 나 이럴감이 본인은 또 아침에 다 일어나기도 전에 막 캄캄한데 밭에 와서 앉았네 어저께도.
말은 못했지만 항상 고마우시죠?
아, 그렇지. 고맙지. 어떻게 다 그걸 말로 표현하겠어.
자신 때문에 고생한 아내를 위해서라도 기력이 있을 때 뭐든 더 해주고 싶답니다. 근데 햇살이 이렇게 뜨거운데 괜찮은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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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버지 왜, 왜 갑자기 왜 앉으세요?
에, 어, 어지러워서.
아, 괜찮으세요?
에, 에,
아유, 몸 생각하셔야죠.
한참 있으면 괜찮을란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 음.
아내가 알면 큰일 날 텐데. 해주고 싶은 건 많은데 몸이 마음대로 따라주질 않네요.
아이고, 어지러워. 어지럽다. 아이고.
어머님이 걱정이 많으시겠어요.
에, 그래요. 걱정을 안 시켜야 하는데, 걱정을 안 하게 나도 노력을 해야 하는데, 그것이 마음대로 안 되네.
이제 조금 내려놓고 살아야 할 텐데 말이죠. 그 시각
예, 어디 갔어? 응?
남편이 보이지 않자 덜컥 걱정부터 앞서는 아내. 곁에 없으면 어디서 무슨 일이 생길지 늘 불안하기만 합니다.
그럼, 아이고, 어디를 갔대야. 그렇게 나가지 말라고 해도, 응? 이 양반이.
여보세요?
예, 아니, 어디가 있어요? 어? 그렇게 나가지 말라고 해도.
아, 나 여기 저, 밭 끝털이 여기, 여기 풀이 좀 있어갖고 당신 거기 누웠는데 그냥 살짝이 나왔는데 조금 풀을 매다 보니까 그냥 어지러워가지고 지금 좀 아, 쉬고 있네.
예. 아니, 그렇게, 예. 예. 아니, 그게 그렇게 가지 말라기도 뭐더러 가갖고, 어? 또 어디로서 그렇게 또 그려?
아이, 걱정 말어, 걱정 말어.
응. 내 걱정이 안 돼야. 아니, 그거 가만히 앉았어요. 내가 갈 테니까. 응, 그거 가만히 앉았어. 내가 갈게. 그거 가만히 앉았으라고. 예. 아이고, 그렇게 나가지 말라기도 혼자 그냥, 어? 그러고 나가는 거 나가고.
남편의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 한달음에 달려가 보는데요.
그냥 아이고 내가 속상해서.
아이, 뭐 들어 운이라고요. 아, 거기 나 좀 있으면 갈 텐데.
속이 상해서. 아, 뭐 이렇게 나가지 말라 해도 그렇게 그러고 혼자 와서 그렇게, 응?
아, 뭐 들어와. 아, 나 좀 이따 갈 텐데.
아이고.
간다 어지러서 그런 게로 가, 괜찮아.
그게 혼자 가지 말라고 내가 큰일 난다고 있지 아니요.
어,
어서 가요 집이. 어서 가.
알았어, 알았어.
응, 응.
아, 아 걱정 말어, 걱정 말어.
가요 가. 어서 가. 응, 응. 왜 걱정을 안 하게 생겼어?
그래, 아, 걱정 말어. 그래, 그래, 갈 텐게.
어서 가.
가, 가. 아이고, 아이고, 어지러. 어지러. 그래. 아, 걱정 말어, 걱정 말어.
당초 혼자 하지 말고. 아, 걱정 안 하게 생겼어 내가.
걱정 말어. 어, 그래. 그, 너무나 걱정 있으면은 어, 내가 미안해서 못 써. 가서. 그러지 말고.
결국 아내 손에 이끌려가는 남편.
밥, 밥 먹여야 아들 때문에 걱정
별일 없겠지 하며 조용히 나온 건데 또 아내 속만 상하게 했습니다.
다시는 이제 혼자 나오지 마.
안 나갈게, 이제.
그 소파에 가서 누워있어요.
아이고. 이거.
요리 머리 둘러고 누워있으라고.
아이고, 아이고,
지, 진짜로 땀났네.
아이고, 편하다. 아,
더운 날씨에 무리했나 봅니다.
어, 물 좀 먹어.
예, 물이라도 이렇게 마셔봐.
어, 그래요. 아이고.
이럴까 봐 아내가 남편 혼자 못 나가게 하는 거죠.
어, 오케이야. 어, 너 아빠. 어, 어지럽다고 게 네가 와서 이렇게 봐주어. 네, 이제 다시는 혼자 나가지 마.
음.
어? 다시는 혼자 나가지 말고 나란지라 뜨겁고.
아빠!
어,
왜 아빠가 또 어지러워요? 어?
혼자 밭에 가셔갖고
어. 아, 나 괜찮아.
아, 밖에 서 있기만 해도 땀이 뻘뻘 나는데 밖에서 뭔 일을 하셨어요?
어, 어.
어?
아, 조금 매달려 있어.
어지럽지는 않아요? 아니, 또 머리가 막 토할 것 같지는 않아요?
어, 조금.
어지러서 또 앉았었는데.
아, 조금 어지러워, 조금.
어지러워?
어, 조금 괜찮아.
얼굴이 열이 있구만.
어, 괜찮아.
어? 얼굴 좀 닦아드려야겠어. 얼굴이 막 열이 있어.
지난 삼월에 쓰러진 후 온 가족이 긴장 상태라는데요.
아, 왜 그렇게 자꾸 어, 따라다니면서 그 애들들까지 연락을 하고 그래야 다녀려.
아, 이런 때 연락 않고 언제야?
어, 그래.
응?
예, 뭐더러 그렇게 요란을 떨어.
아무리 햇빛 저기하고 거가 쓰러져 있는데 겁이 안 나 그러면 건강을 챙겨야지.
아빠, 얼굴 좀 시원하니 닦아드릴게요.
어, 어, 그래요.
그런가 봐.
무슨 일이 생기면 언제나 달려와주는 큰딸. 간호사인 딸이 곁에 있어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엄마 아빠가 건강해야 저희가 일을 잘 하잖아요.
어, 음,
아빠 앞으로 햇빛에 이제 나가서 일 안 하시는 걸로 저하고 진짜 아빠 대답만 해놓고 또 안 하시려고.
어, 그래. 어, 어, 그래, 알았어.
약속이랑 해요, 약속.
알았어. 알았어. 어, 걱정 마라.
한 번씩 아파갖고 전화 오면 제가 가슴이 쿵해요. <laughs> 근데 와서 보니까 아빠가 음, 이야기도 하시고 좀 밭에서 일하시면서 오늘 너무 더우니까 순간 어지러우셨던 것 같아요.
이제 좀 편히 계셨으면 싶은데 늘 아내와 자식들 생각이 먼저죠.
나 괜찮은 대로 계속 가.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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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큰일 날 뻔하셨네.
아이고, 그래, 그래, 아이고, 그래, 어, 그래. 당신도 당신 하던 일 하고 이제 가서 누웠었다면서 가서 누웠어.
<laughs> 누워있고 싶었어.
어,
엄마가 놀래가지고. <laughs> 네. 아빠 저 갈게요.
어, 어, 그래, 그래.
엄마 혹시나 아빠 어지럽다고 보면 전화해요.
어, 어서 가봐.
바로. 응? 바로 올게. 응.
어, 어서 가봐.
저 가요 아빠.
어, 그래, 어서 가.
응.
어서 가. 그냥 한번 쓰러지니까 어디 가서 조금만 저기도 그냥 그렇게 더 그냥 가슴이 그냥 더 놀래네요.
어딜 가든 이 손 꼭 잡고 있어요. 다음 날, 이번엔 아내가 혼자 나왔습니다. 남편이 자신 때문에 무리를 한 것 같아 얼른 일을 해놓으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그 양반 이렇게 쉬라고 혼자 이렇게 나와서 해요.
서로가 이렇게 걱정하는 데는 이별의 순간이 언제든 다가올 수 있다는 걸 처음 느껴봤기 때문이죠.
내 생전을 처음으로 놀랐어요. 다시는 이제 못 보는 것도 같고 그냥. 저러다가 돌아가시면 나 혼자 어떻게 음, 지낼까 하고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그냥 눈물밖에 안 나오고 음, 그랬는데 아, 요즘은 그래도 많이 좋아져가지고 <laughs> 웃음을 되찾고 살아요.
붙잡을 수도 없는 세월, 남아있는 날만큼 웃는 날이 많았으면 합니다.